요즘 내가 찐으로 애정하는 립들 다 알려줄게. 일단 첫 번째는 얘! 발색은 탁한 편인데 올리면 이렇게 맑아져요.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까지 구매했잖아. 좀 더 핑크기가 많이 도는 색상인데 난 요즘에 휘프트 핑크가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. 그리고 요게 plumper 효과가 있어서 올리고 시간이 흐르면 무슨 입술 필러 맞은 거 마냥 엄청 통통 탱탱해져요. 진짜 요즘 내 최 최 최 립. 두 번째는 이 친구예요. 요게 토끼어가 아니면 뭐가 토끼어야. 바르는 순간 그냥 엄청 청수돼지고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색상이랄까? 세 번째는 이 친구예요. 요건 보라빛이 살짝 도는데 올리면 그렇게 또 튀진 않아요. 요거 너무 이뻐가지고 얘도 또 사버렸잖아. 요게 한 콧만 바르면 진짜 투명하고 맑은데 그 위에 두세 번 더 바르면 그 색상이 올라오면서 좀 더 색감 있게 활용할 수도 있다. 입술 자체를 예쁘게 표현해주는 느낌이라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. 키스를 부르는 마지막은 이 친구입니다. 메이크업쌤이 쓱 바로 계시길래 바로 물어보고 쿠팡에서 구매한 건데 warm cool tone 안 탈 것 같은 여리여리한 예쁜 핑크색이랄까? 꾸덕이들의 최애는 뭐야? 댓글로 알려줘!